안녕하세요. 빈둥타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주제를 정해 가지고 와서 바로 시작을 해볼 건데요. 주제는요, 할까 말까 타로입니다. Yes or no 같은 건데요. 그래서 이 간단하게 그냥 one card, two card 이렇게 카드를 몇 장 뽑지 않고도 좀 직관적으로 결과가 나오는 주제로 한번 정해봤어요. 처음 해보는 거기 때문에 제가 그리고 다른 분들 타로 영상을 일부러 조금 잘 안 봐요. 괜히 저도 모르게 조금 배어드는 습관이 있을 수도 있고 따라하게 될까봐. 그러니까 따라한다기보다는 제가 제 색깔대로 해석을 해야 잘 맞고 제 기운이 이게 고지고대로 담겨야 된다는 생각에 제가 주제도 웬만하면 잘 안 보고 안 따라하려고 하는데 그래도 많이 보시는 주제들을 하나씩 해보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할까 말까 yes or no 이렇게 이 주제를 가지고 어떻게 할지 지금 앉아서 생각을 길게 해보고 영상을 켰어요. 그래서 일단은 이런 직관적인 질문은요, 카드 수가 또 많을 필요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해설 시간도 길진 않을 것 같아요. 최대한 직관적이고 정확하게 빠릿빠릿하게 해석을 하기 위해서 제가 카드 4장을 가지고 선택지를 만들어 볼 거고요. 일단 이 카드는 그냥 선택에 불과합니다. 그러다가 이 카드, 오라클 카드도 해석을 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면 책을 이용해서 해석을 볼 거고요. 일단은 이 4장 중에서 눈이 가거나 마음이 가거나 그냥 번호로 고르셔도 되고 이제 그걸 할까 말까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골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처음이라 조금 시행착오가 있을 수 있지만 그래도 나오는 대로 제가 리딩을 해보고 최대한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마음을 담아서 리딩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태로 고르셔도 되고요. 곧 뒤집을게요. 그림 보고 고르셔도 되거든요. 그림도 항상 말씀드리지만 취향껏 고르시면 안 되고요. 그냥 정말 이상하게 눈이 간다? 이걸 천천히 고르셔도 되고 한 번에 눈이 가는 걸 고르셔도 돼서 이게 정답은 없어요. 내가 타로를, 제너럴 리딩 타로는 계속 볼수록 감이 생겨요. 아, 내가 조금 지금 잘 뽑은 것 같다. 아, 내가 좀 약간 사심이 들어간 것 같은데? 이런 노하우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마음 닿는 것을 뽑으시면 될 것 같고요. 번호 매김도 곧 하겠습니다. 자, 번호는요. 1, 2, 3, 4 이렇게 매김을 했고요. 정말 이거를 해도 될까? 이게 옳은 걸까? 좋은 걸까? 할까 말까? 1, 2, 3, 4 이렇게 해서 네 카드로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그래서 카드를 추가로 더 뽑아보고요. 이게 하늘에서 하라고 하시는지 말라고 하시는지를 우리 바로 뽑아봅시다.
이런 직관적인 건요, 저는 느낌대로 바로 해석을 하는데 요건 좀 하자고 보이죠? 해라 라고 느껴지죠, 일단은. 망설임이 없네요, 카드에. 요것은 하라는 카드입니다. 고민하시는 게 무엇인지는 모르겠지만요. 당돌하게 행하셔도 괜찮은 카드고요. 카드가 또 완전 대놓고 나왔죠. 남녀 문제로 고백할까 말까? 이 말을 할까 말까? 이 사람 만날까 말까? 이거면 다 만나라, 해라, 고백해라 이런 카드입니다. 네, 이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좋고요. 그러니까 인간관계에서 아니면 화해를 할 때 사과를 하면 좀 될까 말까? 이런 걸로 보셔도 거의 된다고 보셔야 되는 카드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좀 이루어질 가능성이 80% 이상. 내가 이 사람한테 이렇게 하면은 괜찮을까요? 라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요 카드 뽑으신 분들은요, 오히려 좀 망설이지 말고 행했을 때, 오히려 구김 없이 행했을 때, 좀 더 화끈하게, 털털하게, 딱딱딱 행동을 했을 때 좋은 카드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딱 두 장만 더 뽑아보고 나오는 조언이 있으면 말씀드릴게요. 이 카드 근데 뽑으신 분들은 이미 좀 내적으로 확신이 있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거 하면 될 것 같긴 한데, 조금 한 번 더 그냥 확신을 얻고자 이거를 보러 들어오셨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아니면 할 거를 할 건데 들어오셨다거나 좀 이렇게 추측이 되거든요. 제가 이 카드도 한번 해석을 읽어드릴게요. 네, 큰 그림 그리기 라는 카드래요. 이거는요, 하늘에서도 하라고 좀 이끌어준 카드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끌려요, 자꾸. <clears throat> 지금 내가 고민하는 것에 있어서 망설임이 사실 별로 없어요. 망설이지 말고 하라고도 나오지만 나 자신도 지금 망설임보다는 조금 자기 확신도 있고 그냥 왠지 그 사람이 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촉이라는 게 왠지 하면 될 것 같은데? 이런 생각도 들고 이 상대방 마음도 왠지 내가 저 사람도 나를 좋아할 것 같아. 이 사람도 내가 이렇게 하면 좋아할 것 같아. 받아줄 것 같아. 좀 이런 확신이 좀 있는 카드입니다.
요분들한테 조언해드릴 거는요. 내가 그 확신을 가진 건 참 좋아요. 그러나 그것이 조금 과해지면 약간의 오해를 낳을 수 있다. 요 정도로 제가 주의할 점만 말씀드릴 것 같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너무 이 확신이 너무 강해져서 약간 너 이거 맞지? 너 거봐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이런 마음으로도 접근하면 안 된다는 말도 돼요. 그 중간 지점을 굉장히 잘 잡아야지만 정말 칼을 뽑아 들었을 때 이루어진다. 이렇게 해석이 되거든요. 정말 좋은 카드가 많이 대놓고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만 더 가볼게요. 만약에 내가 누군가랑 지금 경쟁을 하고 있어. 이것을 갖기 위해서 혹시 조금 경쟁을 하고 있다? 이런 경우가 좀 있을까 싶어요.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내가 조금 칼을 뽑으면 조금 쟁취할 수 있다까지도 보입니다. 근데 그것이 되게 부조리한 거라면 행하면 안 되겠죠. 뭐 임자가 있는 사람한테 이렇게 들이댄다거나 이러면 안 되겠지만 어쨌든 그 정도로 지금 이 카드 뽑으신 분들은 가지는 힘이 굉장히 강하고 내가 이루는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카드 뽑으셨으면 어떤 걸 하실 때 조금 더 자신감 있게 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 그게 과해지지만 않으면 이룰 수 있는 힘이 있다. 이 정도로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 제가 응원합니다. 좋은 쪽으로 결과가 나기를 응원합니다. 어차피 행동은 하실 것 같고요. 잘 되시기를 제가 응원하면서 1번 카드 리딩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2번 카드 뽑으신 분들 한번 제가 카드 뽑아보겠습니다. 할까 말까에서 어떤 조언이 나올지 궁금합니다. 조금 고민이 있는 카드가 바로 나오네요. 아, 답이 딱 나옵니다. 조금 더 생각해봐라. 바로 하라는 메시지가 나오진 않고요. 조금 더 고민을 해보시라고 해요. 근데 이미 고민을 하고 계신 분이 뽑으셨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고민이 될 만한 이유도 이미 존재를 한다고 해서, 그러니까 표면적으로 우리가 보여지는 것들이나 뭐 내가 속으로 그냥 생각하는 어떠한 감에서 오는 그런 메시지가요. 조금 망설이게 만들어요. 근데 카드도 그렇게 말을 합니다. 지금 섣불리 행동을 하기보다는요, 조금 더 고민해보시고 조금 더 생각해보라는 카드만 계속 나오죠. 이 에너지가 해라라고 나오진 않아요. 근데 좋아요. 결론이 그런 것까진 좋은데, 그러면은 생각 더 해보고 그래도 좀 시간 지나서는 해도 괜찮을까요? 를 질문하고 제가 뽑아볼게요. 그래서 요 2-1, 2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번, 2번 중에서 한 번 더 고르시고요. 시간 지난 다음에 내가 이 행동을 그럼 하는 건 그때는 어떨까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최소? 이게 텀이 다 다르니까 어쨌든 좀 시간 지나서를 일단 할게요. 시간 지나서 했을 때는 어떨까요?
뽑으셨나요? 바로 해석해볼게요. 네. 시간 지나서도 2-1번 뽑으신 분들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요거는 하지 말라는 카드예요. 2-2번 뽑으신 분들은요. 대체적으로 시간이 흐른 뒤에도 조금은 하지 말라는 메시지가 자꾸 나오거든요. 이게 제가 지금 해석을 해보자니 내가 예를 들어 이 사람을 만나면 좀 힘들어져. 근데 힘들어질 걸 내 스스로 좀 알고 있어. 내가 이걸 하면 좀 구렁텅이로 들어가는 거를 알고 있어, 스스로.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1번 분들, 2번 분들 지금 2-1, 2도 크게 다르지 않아요. 카드의 분위기가. 여기가 조금 더 심하긴 한데요. 이거를 행하면 내가 좀 힘들어진다는 카드예요. 그냥 직설적으로 말하면요. 근데 이거를 본인도 알고 있다. 본인들도 스스로 알고 계신다. 로 보여요. 어때요? 맞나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그래도 저 그래도 할 거예요. 이렇게 우기시는 분들은 아닙니다. 일단 알고 계세요, 스스로가. 그래서 일단 지금 6카드 뽑으신 분들은요. 생각 무조건 더 해보시고요. 그 이후에 상황이 좀 변하면은 그때 할까 말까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미래 카드를 봤을 때도요. 미래에 갔을 때 상황이 많이 달라지는 기운은 보이지 않아서 내가 조금 정말 어려운 길을 택하고 있는 건 아닌지, 맞아요, 저 그렇게 느끼고 있었어요 라고 하시면 저는 안 하시는 거를 적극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조금 고민은 돼요. 더 생각도 해보고 싶고 지금이라도 불구덩이라고 하셔도 왠지 해보고 싶어요 라고 하셔도 전 조금은 말리고 싶다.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좀 고민이 많고 이럴 때는요. 잘 먹고 잘 쉬고 잘 자야지 머리가 또 맑아지잖아요. 그래서 이분들은 지금 뭔가 마음이 좀 고민을 하시느라 좀 일상생활에서도 좀 피로감을 많이 느끼고 계실 수 있어요. 건강이나 심리적인 쪽에서도 약간 많이 억압돼 있고 불안정해 있을 수 있다. 그런 분들일 확률이 높기 때문에 조금 잘 드시고 술 같은 거 드시지 마시고 정신을 좀 흐리는 거는 하지 마시고 잘 주무시고 건강한 음식 드시면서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카드는 오히려 좀 명료하게 제가 하지 말라는 메시지를 담고 싶어서 여기까지 리딩할 거고요. 나중에 다시 상황이 좀 변하면 우리 그때 한번 다시 봅시다. 어쨌든 이번 카드 뽑으신 분들 좀 잘 쉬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3번 카드 리딩 바로 시작할게요. 카드 먼저 뽑아보겠습니다. 할까 말까에서 어떻게 나올까요?
이게 카드가 벌써 나오는 게요. 내가 이 사람한테 할 말을 많이 못하고 계셨나? 행동을 많이 못하고 계셨나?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카드의 느낌이 먼저 그렇게 나오고요. 할까 말까에서는요, 일단 용기가 좀 많이 필요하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 뽑으신 분들이 진짜 많이 고민이 되실 수도 있겠어요. 그러니까 조금 안 하던 걸 해야 돼. 내가 항상 잘 하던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특히 유독 이 사람한테는 제가 좀 속이 답답해요. 할 말을 다 못했어요. 아니면 고민이 진짜 많이 됐어요. 좀 어려웠어요. 이 상대방이 좀 나한테 좀 어려운 사람이었어요. 이상하게 좀 이 사람 앞에 가면 좀 떨려요. 이런 <clears throat> 기운이 많이 돌거든요. 아니면 이 사람한테 조금의 트라우마가 좀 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유독 나를 좀 힘들게 하는 그런 기운이 좀 있다. 나를 좀 이렇게 얼게 한다? 그러니까 저는 원래 잘하는 사람인데요. 뭐든지 원래는 이렇게 어려워하지 않는 사람인데 유독 이 사람한테만 좀 그렇습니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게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조금 애매하지만 조언이 좀 더 많이 들어가네요, 카드에. 제가 볼 때 조언 결론은 나왔어요. 이 사람한테 할 말도 좀 하셔야 되고 얘기는 하셔야 되는데 내가 그러려면 조금 준비하는 시간이 좀 필요하시겠다. 그래서 지금 당장 하시라고는 제가 말씀을 못 드리겠고, 내가 스스로 조금 다부져져야 돼요. 내가 조금 내면의 힘이 좀 길러져야 되고 좀 불안정한 그런 상태나 이게 진짜 혹시 이게 자꾸 그런 카드가 나오긴 하는데 좀 트라우마가 있으신가 싶고 좀 위아래 관계? 좀 어려운 관계? 내가 좀 이 사람을 대하는 게 너무 어려웠던 관계인가? 그러니까 그 사람이 나한테 너무 권위적으로 굴었었나 하는 생각도 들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알게 모르게 가스라이팅이 되고 트라우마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이 사람한테만 가면 태도가 좀 내가 이렇게 부자연스러워져. 태도가 좀 어색해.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그런 것들이 좀 소멸이 되고 나서 내가 그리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내가 이 사람한테 이렇게도 말해보고 싶고 이렇게 표현도 하고 싶어. 이 사람이 이렇게 하면 더 이상 참고 싶지 않아 라는 게 있거나요. 아니면 이 사람한테 고백을 한다 했을 때도 더 이상 나 이 사람 앞에서 좀 얼고 싶지 않아. 좀 더 자연스럽고 좀 더 멋있고 싶고 좀 더 예쁘고 싶어. 이런 생각이 든다고 하면요. 그것이 완벽히 정리정돈이 된 다음에 해야지 되는 카드예요. 근데 결과 카드는 또 좋게 나오죠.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하라는 카드긴 한데요. 준비를 하고 해라 라고 하면 제일 이해가 가시죠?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서는 비슷해요, 결과가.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로 가면은 할 말을 못하게 된다거나 그 하려고 했던 걸 못하고 오신다거나 했는데 그게 약간 안 먹혀 이렇게 올 수 있는데, 이 준비를 끝마치고 행하시게 되면 그때는 아, 내가 조금 주도권도 좀 잡을 수 있고 내가 원하던 거를 조금 이룰 수 있다. 근데 그러려면 한번 죽어야 된다. 이게 죽는다는 게 그런 죽는 게 아닙니다. 내가 그 가진 것들이 한번 딱 소멸이 돼야 돼요. 내가 갖고 있는 긴장, 어떤 불안, 어떤 망설임 이런 것들이 딱 없어지고 개운할 때 행하시면 성공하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석하면 좀 명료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들은 조금 디테일하게 그 사람과 나의 관계에서 또 내가 이 사람한테 유독 왜 그런지, 왜 내가 좀 이렇게 망설여지는지를 스스로 깊게 탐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런 거 하루아침에 나아지는 건 또 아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또 이상향이 있는 카드도 나왔기 때문에요. 또 소멸할 수 있는 카드도 나왔습니다. 조언도 그렇게 나왔고요. 그래서 이분들은 조금 시간 지난 후에 준비된 후에 행하시면 좋을 것 같다. 당장은 아니지만 나중에는 준비한 후에는 행하면 좋다. Yes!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3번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번에 좀 더 디테일하고 잘 이렇게 리딩을 더 매끄럽게 하는 할까 말까? Yes or No 카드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할까 말까 타로 4번 이제 리딩 카드 뽑아볼게요. 한번 조금 좌절하셨었나? 그러니까 마음은 좋은데요. 좀 뜻대로 잘 안 된다? 뜻대로 좀 잘 안 되셨다라고 보이거든요. 이거는 딱 그겁니다. 상황이 잘 안 따라주는 카드예요. 이거 뽑으신 분들은요, 그것을 행하셨든 안 행하셨든요, 할 수 있는 노력은 다 하셨다고 해요. 할 수 있는 이성적, 감정적, 감성적 노력은 다 하셨다 그러고요. 지금도 계속 노력을 하고 계신다고 나옵니다. 근데 좀 이제 그만하고 싶은 카드도 같이 나오네요. 자, 이게 할까 말까죠. 그러면 답은 나왔습니다. 안 하셔도 된다? 하지 말아라로 나옵니다. 왜냐면요, 지금 이미 너무 이 상황에 많이 몰입되어 계시고요. 이 상황이 나를 안 따라주잖아요. 운이 그렇다는 거거든요. 운이 이럴 때는 안 하시는 게 더 편해요, 스스로도. 그러니까 이걸 내가 너무 간절히 바랬던 것 같아요. 너무 간절히 바랬던 일인 것 같지만 지금은 조금 운이 안 따라주기 때문에 이 운의 흐름에 맞게 행하셔야 된다. 그러니까 운의 흐름에 맞게 행하는 것이 하지 않는 것이죠. 이 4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
그래서 답은 명료하게 나왔습니다. 더 조언 카드를 뽑아드리려면 하라는 갈래는 일단 없고요. 하지 말라는 갈래에서 하지 말라는 곳에서 조언 카드 딱 한 장씩 제가 뽑아볼게요. 그래서 4-1, 4-2로 생각하시고 이 두 개 중에 하나 지금 뽑으시면 제가 바로 뒤집어서 해석해볼게요. 자, 첫 번째 거 뽑으신 분들은 네, 일단 생각을 좀 비우시라고 합니다. 이것에 대해서 너무 매몰되어 있고 너무 많은 생각을 하고 너무 많이 이것을 다루셨기 때문에 너무 많이 내가 잡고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머리가 좀 복잡하다고 하세요. 그래서 이게 지금 정리정돈이 안 된 머릿속으로 저는 보이기 때문에 생각을 멈춰라. 일단 이걸 놔라 라는 카드예요. 그러니까 한 발짝 떨어져서 보면 보이는 것들이 너무 내가 잡고 있으면 안 보이거든요. 두 번째 카드 뽑으신 분들도요. 이분들은 그냥 하나 느껴지는 게 이런 점이나 이런 타로를 좀 많이 보셨나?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그래도 1번 분하고는 기운은 좀 다른 게 <laughs> 이분들은 제가 이제 생각 그만하시라고 하실 분들인데 2번 분들은 제가 그만하라고 하셔도 그만 안 하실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이거 제가 일단은 no라고 하는 이유가 있어요. 지금 이 상황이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운이 안 따라줄 때는 억지로 막 뭔가를 해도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내가 자꾸 노크를 해도 되는 게 아니고 내가 자꾸 말을 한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분들은 조금 <laughs> 더 제 말을 조금 더 들으셨으면 좋겠는 게 잠깐 한 발짝 떨어져 보자 우리 그 상황에서. 그러면 그 다음에 오히려 순리대로 흘러가는 카드예요. 그러니까 이게 될 일이면 될 것이고 되지 않을 것이면 안 될 것인데 내가 너무 되려고 애쓰지 않았는지 내가 너무 이거를 상황을 너무 진짜 너무 가까이서 바라보고 있진 않았는지 이게 공감이 되신다면요. 제 조언을 꼭 들으세요. 그러면 오히려 자연스럽게 진짜 제가 놓으니까 오히려 일이 됐어요. 이런 말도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4번 카드 4-1, 4-2 뽑으신 분들은 지금 잠깐 멈춰라! 스탑! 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놓으시면 상황이 뭔가 변화가 있으실 거기 때문에 놓았는데 아무 변화가 없어요 하면 그것은 내 손을 떠난 일이고요. 내가 내 것이 아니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진짜 사실이에요. 인생이 또 우리가 잡는 대로 잡아지는 것이 절대 아니잖아요. 어쨌든 놓은 다음에 우리 다시 생각을 해보자고요. 놓고 상황을 지켜보자. 여기까지가 4번 카드 조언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거 너무 애 많이 쓰셨어요. 이제는 조금 놓고 스스로 시간을 가지시고 요런 점 같은 것도 그만 보시고요. 쉬세요. 잠깐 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여러모로 도움이 될 만한 타로 영상을 자주 자주 지금 생각해보고 최대한 열심히 만들고 있으니까요. 뭔가 또 도움 드릴 수 있는 영상을 만들어서 돌아오겠습니다. 4번 카드 뽑으신 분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건강하시고 또 좋은 소식으로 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